오늘 리뷰하나요?
아니요, 공을 잘라볼 겁니다.
그럼요. 공을 왜 잘라?
<laughs> 어, 되게 할 짓 없나 보다. 컨텐츠가 다 떨어졌나요?
<laughs> 떨어졌나요?
<laughs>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이것도 뭐 컨텐츠 중에 하나겠죠.
예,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요. 공을 자르면 어떻게 생겼을까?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야구공이 그 가격대가 천차만별인 거 아시죠, 여러분? 그 안에 들어가는 울 몇 프로, 그러면 경식공, 뭐 울이 뭐 좀 덜 들어가면 뭐 연식공 해내는데 이거는 경식공입니다. 지금부터 공을 잘라볼 겁니다. 공을 정확하게 반토막 내서 한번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자르기 위해서는 일단 약간 이런 예, 줄톱.
톱?
그리고요, 이게 이렇게 손으로 자르면 좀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약간 어, 특수 장비를 하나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이거는 너무 묻었어.
들어와주세요. <laughs> 고정시킬 수 있는 물건이 우리 여기 전체에 이거 하나밖에 없어.
아니, 이렇게 잡고 하면 안 돼요?
어? 자꾸 하면 공이 팍팍 튀어. 그러다 자꾸 하다가 손가락 잘라요. 아우, 안 돼. 살살해.
이거 좀 얍삽하게 하면 된다. 그러니까 크게 크게 하면 안 되고 얍삽. <laughs> 그러면 한 내일쯤에는 되겠지.
너무 위험한데? 자, 일단 공을 고정을 했습니다. 반을 정확하게 갈라서 그 안에 어떻게 돼 있고 코어가 뭐가 들어가 있고 이런 거 한번. 자, 무서워요 솔직히. 자, 가봐요.
아, 본인이 하죠. 나 싫어요.
아, 나보고 하라고? 왜? 네가 잘한다며.
<laughs> 말이 그런 거지.
자, 그러면 <laughs> 잘라볼게요. 이거는 여러분 진짜 실제 시합에서 사용하는 경식공이고요. 오, 잘립니다, 잘립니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궁금함을 제가 참을 수 없어서 생각나면 무조건 갑니다.
그러면 방송 켜고 혼자 자르지. <laughs> 혼자 궁금한 건데.
<laughs> 안 궁금해요 이거?
<laughs> 네.
어, 되게 궁금한데? 안 궁금하네. 아, 씨. 오, 많이 가 들어갔죠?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삼분의 예, 예, 예.
일, 일 정도는 한 것 같아요.
뭔가 왜 굳이 내 힘을 여기다 써야 되는 건지.
아우.
그거 제가 할게요.
아.
봐, 이렇게. <laughs> 싹.
<laughs> 뭐 어떻게? 싸싸.
싹.
싹싹. 조심해요. 손가락 잘리니까요. 예.
얘 잡아줘야죠.
조심해요. 야, 이렇게 썰면 어떡해?
왜?
가운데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썰려.
이거 박사님이 이렇게 썬 거예요.
야.
지금 그거 따라서 가고 있구만.
아닌 것 같은데.
아, 힘들어. 하고.
<laughs> 야! 아야! <laughs> 진짜 야구 여신 될 거예요, 안 될 거예요?
아니, 무슨 여신이에요. 여신 너무 많아서 못해요.
<laughs>
자리가 없어요.
야구에 여신 너무 많아요? 아, 야구 여신 돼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저 그 병원으로 보내주세요.
아, 왜요?
제가 요즘에 좀 성형외과 <laughs> 눈 해야 되거든요.
<laughs> 아니, 이 파자마서, 파자마서, 파자마서는 키를 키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네, 힘이, 힘이 안 들어가거든요. 아니, 그건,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죠.
자, 오, 많이 잘랐습니다. 많이 잘랐어요. 자, 오, 쪼개집니다. 공개할까요?
차가 반 가르듯이.
우와!
뭐야?
어씨, 똑바로 다 안 잘렸어. 다시 가면서 붙여봐.
아니야, 이제 망했어 우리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해놓고, 아, 이렇게 해놓고 자르면 돼.
<laughs> 아, 난 이렇게 돼 있는 줄 몰랐어.
아, 몰랐어?
응.
실로 감는 거야 원래. 어머, 큰일 났다.
어, 잡채.
잡채.
<laughs>
<laughs> 잡채? 여기 잡아봐요.
썩은 잡채.
네. 자, 요러, 요렇게 지금 요거 잘랐는데요. 요 코어를 잘라야 돼요. 지금 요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실은 다 잘라냈습니다 지금. 아니 아니야, 코어 나온다. 나와요, 나와. 나옵니다.
지금 나 무침하는 중이야.
아씨.
<laughs> 약간 이거 진짜 과일 같아. 안에 씨.
이게 씨라고?
네, 복숭아 같은 거.
아, 그래요?
네.
알겠어요. 네, 잘랐어요 여러분. 자, 일단 요렇게 코어가 보이죠?
고무고무!
자, 요렇게, 네, 요렇게 제가 야구공을 딱 잘랐습니다. 딱 요런 느낌입니다. 이 안에 그냥 실로 가득 차 있고요. 그 고무공이 딱 들어가 있고, 왜 우리 영상에서 여러분 보셨겠지만 요 고무공 위에다가 이제 첫 번째로 실 한 바퀴 씌우고 그 다음에 실을 쫙 씌운 다음에 이렇게 바느질 해갖고 이렇게 만드는 영상 보셨을 건데, 어, 그걸 한번 잘라봤습니다. 자르니까 요런 느낌으로 공이 나오네요. 자, 보시면 저는 이제 실을, 저는 실을 이렇게 그냥 자르니까 여기 실처럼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여기 이미 실 뭉탱이들이 이렇게, 요거, 요거 단면 한번 보여주자.
실이에요, 실.
가죽 끝에는 이게 울일 거예요. 울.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거 안, 가죽 끝, 가죽 안쪽에는 이렇게 실로 한 겹 더 돼 있죠. 그러니까 얘로, 얘로 고무공에다 얘를 쫙 돌린 다음에 그 위에 이 하얀 실 있죠. 그냥 우리가 보통 쓰는 그 하얀 실로 한번 싹 묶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내가 제가 알기로는 접착제로 이 가죽을 붙이고, 가죽을 붙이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또 한번 이 실로 감아갖고 만드는 형태. 이건 되게 신기하네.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가죽이. 예, 가죽 이거 한번 벗겨볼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아야! 자, 그럼 오늘 야구공 자르기 컨텐츠 흥했나요? <laughs> 망했나요?
모르겠습니다. 이거 먼지만 날렸네요. 예, 궁금해서 한번 잘라봤는데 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 보시더라도 스팸 문자 절대 안 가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어우, 왠지. <laughs>